그래서 오늘 자쿰을 가야 되는데 말이죠. 저 이거 출석 체크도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보이시죠? 저 받을 거 엄청 많아요. 짱이죠? 저 열심히 했어요. 아, 이건 받아도 되는 건가? 오, 확인. 누르면 되는 건가? 네, 교환할게요. 들어가자. 고고. 경험치가 안 늘어난 것 같은데? 아, 여기 숫자를 쓸 수가 있구나. 아이, 그런 거였어. 1999개. 쇼! 너무 멋있죠? 짱이죠? 반해도 좋아. <laughs> 캐릭터 정보. 칭찬 받았는데 더 받고 싶어가지고 계속 칭찬해달라고 조르는 중. 근데 그거 자쿰 잡으시는 분 보니까 80 몇만이던데 전투력? 내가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맞아? 뭐 주려고? 돈 주라. <laughs> 돈 줘. 길드 원이시면은 매달 상납을 하셔야 되잖아요. 주세요, 주세요. 빨리 저 선물 주세요. <gasps> 아니, 뭐야! 무려 1억이나 준다고? 저 그래서 지금 1억 뜯었거든요. <laughs> 잘했죠? <gasps> 65만 돼서! 야, 10만이나 올랐어! 아, 왼쪽 보면은, 하이퍼 스텝.
이랬는데 요리 됐습니다.
어빌리티 재설정. 엔터 누르고, 둘, 셋, 넷. 아, <laughs> 이거 100번 이상 눌러야 된다고? 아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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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? 전 메린이라고요. 뭐야? 너 노란색 됐어. <laughs> 근데, 레전더리 나왔다! 나왔다, 나왔다. 안 나와. 이거, 야, 이거 큰일 날 뻔? <laughs> 보스 공격 시 데미지 증가, 크리티컬 확률 증가, 상태 이상 추가 데미지. 한번 해볼게. 라스트! 없어. 명성치가 없어. <laughs> 레벨업 하면은 매트리스 포인트를 얻는 건가? 두 번째는 내가 맞춰볼게. 다크니스 오멘. 잘 맞췄죠? <laughs> 제가 그 다음 맞춰볼게요. 섀도우 배트, 레버너스 배트 강화. 맞죠? 아니, 나 천재 아니야? 아니, 여러분, 메린이 미래가 이렇게 밝습니다.
아, 제작은 파란색 코어가 좋은 건가? 지금 엄청 세진 것 같은데, 그쵸? 전투력 한번 볼까? 와, <laughs> 여러분 지금 보셨어요? 저 아까 분명 65만이었는데 지금 88만 됐어요. 저 그 유튜브에서 봤던 그분 전투력이 이 정도 됐거든요. 헐, 대박. <laughs> 아이, 속상해. K 눌러서 아직 안 끝났어? 넣었어, 넣었어. 이제 잡으러 가는 거야. T 눌러서, 자쿰! 보스 이동! 한쪽에서, <laughs> 한쪽에서, 공, 아. <laughs> 때려. 때리고, 때리고, 맞는 건가?
죽음의 요람 속으로.
<laughs> 때릴 것 같으니까, 피했다가, 아. <laughs>
신이여,
죽었다. <laughs> 유튜브에서 보는 거랑, 내가 하는 거랑 완전 다르네.
10시 20분 전까지 솔플 하면 10,000원.
진짜?
크크.
알겠어. 저 바로 한 번에 깨볼게요.
어둠의 권속이여,
<laughs> 죽었다. <laughs> 잘 보면서 일단 바닥을 봐. 바닥을 보고 때려. 때리고. 야, 이거 별로 안 어려운데? 그냥 바로 잡아버리겠는데? 아, <laughs> 피해, 피해. 됐다, 됐다. 아, 나 <laughs> 미션 몰려다가. 그냥 너무 잘하고 있어. 역시 영상 보고 온 보람이 있죠? 바로 로라로 갈 예정. 아, 튀어, 튀어, 튀어. 으아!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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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<laughs> 뜨거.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아, 뜨거워. <laughs> 바닥 잘 보고. 때려. 때리고. 바닥 피. 바닥 피하고. 와! 야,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야, 이렇게 넓은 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와! 아, 너무 빠른 거 아니야? 야, 그래도 반피 깎았어. 야, 나름 나쁘지 않은걸? 그치? 생겼다. 된 거 맞죠? 때려, 때려, 때려. 야, 마우스! 아, 야, 이거는, 이거 아니냐고. 너무 때리려고 욕심 부리지 말고, 살짝 피. 그렇지, 그렇지. 바닥 뜨거. 한 칸 내려가서, 침착해. 침착하게. 굳이 많이 때리려고 하지 마. 하지 말고. 그렇지. 잘하고 있어.
중. 오늘 안에 잡을 수 있냐고? 저 바로 이거 한 번에 잡고 롤 하러 갈 예정. <laughs> 쉬운데? 아! <laughs> 아니, 말 시키지 마세요! 이거 성공하면 10,000원이거든요. 그래서 열심히 잡는 중. 그쵸, 그쵸. 제가 오늘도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고생고생을 하고 있다니까요. 어허. 이제 팔이 떨어질 때 안 되는가? 아, 어떡해. 그때 지금 팔 올라갔을 때, 바닥 불 나올 때, 이때 많이 때려야 되는 것 같은데? 뭐야, 뭐야, 뭐야! 초록색, 초록색! 여기 들어가라 그랬어. 어? 없어졌는데? <laughs> 이거 2페이지야? 와! 바닥, 바닥! 종유석! 종유석 피하라 그랬는데. 초록색 언제 나와? 언제 나오는데? 초록색 상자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때려. 때리고. 종유석 피하고. 저 초록색 상자가 나올 때. 그렇지. 여기 들어가서 때려. 상자 어딨노? 여기 있다. F. 나 지금 때리고 있는 본인? 안 때리고, 아, 상자! 아, 저 때는 그냥 때리는 거야? 즉사기 없어? 나 못 꼈어. 으히. 상자 나왔다. 좋았어, 좋았어. 때려, 때려, 때려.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고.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맞았다. 어? 우후! 여러분! 여러분, 제가 무려 3번 만에. 야, 자쿰 아무것도 아닌걸? 우후! 제가 자쿰 카오스 아주 그냥 한 번에 잡아버렸죠? 아유, 저 10,000원. 아리가또! 우후! <laughs>